예, 제, 어, 사실 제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웹툰을 좀 안 보는 사람이라서 요즘에 뭐 안 그래도 웹툰이 이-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이제 공연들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아, 제가 뭐 다른 웹툰 원작 공연을 사실 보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비교를 해서 어떻게 뭐가 강점이 될 건지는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어, 제가 이제 모니터를 하면서 이제 공연을 올리면서 저희 작품의 강점이 뭐냐고 생각해 봤더니 사실 쉽게 얘기하면 웹툰이 가지고 있는 어떤 아기자기함, 어떤 귀여움, 아니면 어떤 색채감 이런 것들이 사실 저희 공연에서 좀 많이 잘 보여지는 것 같다. 그래서 다른 웹툰을 좀 보시면 이렇게 웹툰 그림도 있고 어떤 색채적인 면이나 웹툰 이 원작이 가, 가지고 있는 예쁘고 귀엽고 어떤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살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네.